안녕하세요, 돼지핑거입니다. 오늘은 짜잔, 어벤저스 3탄, 네, 미니카 헐크를 접어보겠습니다. 자, 헐크의 널찍한 어깨를 표현한 미니카 헐크 한번 접어볼까요? 오늘은 녹색과 보라색을 하는데 저는 이번에는 곤색으로 한번 접어볼게요. 곤색. 원래 청바지를 입죠. 청바지가 제가 좀 많이 찾아봤는데 보라색으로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 곤색으로 표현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보라색으로 접었다가 이번에는 한번 곤색으로 한번 접어보려 합니다. 여러분도 색깔을 한번, 청바지인데 청색은 좀 약해요. 좀 더 청색보다 좀 진한 색이어야 돼서 일부러 한번 곤색을 선택해 봤어요. 네, 어울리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저도 곤색으로 처음 접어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접어주시고요. 참고로 난이도는 별 3개 드리겠습니다. 자, 펼쳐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쪽을 접어서 삼각형을 접어줄게요. 학정이 접는 방식이에요. 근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접는 게 편한 게 아니라 제일 잘 접혀요. 왜냐면 흰색이 안 보일 때까지 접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제일 편한 방법, 제가 했던 방법 중에 제일 편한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 다른 방법이 편하시면 그렇게 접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반대쪽도. 참고로 지금 제가 하는 얘기를 세 번째 반복 중이에요. 왜냐면 세 번째 도전 중이거든요. 저도 여러분. 네, 벌써 겨울이 다가와요. 제가 접는 게 봄부터 시작했거든요. 네, 겨울을 지나면 1년이 되네요. 그러면 1주년 이벤트를 해야죠. 네, 이벤트 해야죠. 1주년 이벤트. 네, 1주년이랑 만명이랑 겹쳐주면 참 좋겠는데 그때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
네, 1주년 이벤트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굿즈 괜찮지 않았나요? 굿즈. 한쪽 남았다. 다음번에도 한번 굿즈 한번 도전해볼까 하는데 원하시는 미니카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제일 많은 댓글로 달린 미니카를 한번 굿즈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다 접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다 접으셨나요? 자, 이러면 네, 사각주머니를 이렇게 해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쪽 올려서 해당 선을 중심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내려주시고요. 반대쪽도 올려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를 꾹꾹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얍! 자, 이런 모양이 되셨나요? 그 다음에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해당 선을 중심으로 삼각형을 접을게요. 자, 잘 보셔야 됩니다. 삼각형을 접고 끝! 뒷장 넘기고요. 자, 같은 쪽으로 삼각형을 접을 거예요. 삼각형을 접고 여기까지. 그 다음에 한 장 넘겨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넘겨주세요. 한 장. 그러면 짠! 이런 모양이 된답니다. 자, 이러면 네, 얘를 중심으로 삼각형을 한번 접어볼게요. 삼각형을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삼각형을 접어줄게요. 자, 삼각형을 접어주시면 네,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네, 그 다음에 자, 이 종이를 이 선과 일치하도록 위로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일치하게. 그런 다음에 잘 보세요. 여기 살짝 남게끔 아래쪽으로 이렇게 접겠습니다. 살짝만 남겼어요. 네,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해당 이 선 있잖아요. 이 선을 중심으로 반을 접겠습니다. 이렇게. 다들 이렇게 반을 접으셨나요? 자, 뒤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선을 중심 반을 접었고, 마지막으로 다시 펼쳐서 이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네, 이거는 감이에요. 감. 이렇게 해서, 자, 어깨를, 자, 살짝 굽인 다음에 어깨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네, 펼친 다음에 이렇게 살짝 올려서, 살짝 올린 다음에 위로 이렇게 올린 다음에 살짝 반으로 접는데, 얘가 닿지 않게끔 살짝 위로 띄워주는 겁니다. 이 부분이 어려워요. 이렇게 반대쪽에서 다시 한번 할 거니까 여러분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 자, 뒤에 모습 보이면 이렇게 있죠? 이 부분을, 자, 요 지금 여기 색종이 있거든요. 여기 안쪽으로 집어넣어 줄게요. 이렇게 안 보이게. 네, 이것도 따라 하셔야 돼요. 자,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선을 중심으로 삼각형을 접습니다. 그 다음에 자, 조금만 남겨놓고 안쪽으로 이렇게, 아까보다 좀 맞나요? 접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되셨죠? 이렇게 살짝만 남겨놓고 접은 거예요. 그 다음에 해당 선을 중심으로 반을 이렇게 접습니다. 반을 접을 땐 과감하게 접으셔도 돼요. 뒤에 보면은 이렇게 뒷장까지 같이 이렇게 접었어요. 그 다음에 펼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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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을 살짝 들어서 안쪽으로, 예, 이렇게 접은 다음에, 네, 살살 얘를 뒤집으면, 네, 얘가 앞으로 이렇게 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와서 얘랑 맞게끔, 자, 한 이 정도 해서 어깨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네, 그러면 양쪽이 비슷하게 만들어졌죠? 신기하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어려워서 제가 선물 줬어요. 네, 뒤에 모습 요렇게, 앞에 모습 요렇게. 여러분 진짜 할 수 있습니다. 저 세 번, 제가 접은 건데도 세 번 똑같이 도전했어요. 자, 이 부분만 끝나면 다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부분 종이를 여기 아래쪽 종이에 넣었습니다. 넣어 들어가라. 들어가 주세요. 뿅. 이렇게. 자, 이거 접었으면 거의 다 접은 거예요. 자, 네, 위쪽을 집어넣고요. 아래쪽을 이렇게, 그 다음에 네, 접어주는데 이 꼭지점이 있어요. 이 꼭지점 여기까지 접히지 말고 여기 전까지 접히게끔 이렇게 이 선, 이쪽은 여기에 닿게끔 이렇게 접어주세요. 저는 여기 꼭지점까지 접혔어요. 보이시죠? 네. 반대도 똑같이 네. 이 꼭지점은 가운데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끝까지 이렇게 여기 끝까지 보시면 여기 끝까지 딱 이렇게 접으시면 돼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다 완성하셨죠? 조금 어렵나요? 네, 두 번째 페이지. 자, 두 번째 장 시작해 볼게요. 네모를 접어주시고요. 또 네모를 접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오신 분은 네, 어려운 부분을 통과하신 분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오징어 게임 같죠? 네. 몇 명이 도전을 했고 여기까지 온 사람이 몇 명이 될지 과연. 네, 제가 생각하기로는 여러분 모두가 여기까지 왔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펼쳐주시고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세요. 반대도 똑같이 접어주시고 뒤집어서 가운데 선까지 네모를 접어주세요.
여러분 정말 다들 여기까지 오셨죠? 저는 굳게 믿겠습니다. 반대쪽도 여기까지 오신 분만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좋아요 몇 명인지 딱 보고 판단할 거야. 여기까지 오신 분이 몇 명이 되는지. 조회수랑 비교해보면 되겠죠? 네. 뒤집어서 이렇게 삼각형. 앞머리를 만들 때 이렇게 뒤집어서 삼각형을 하는 부분도 있고요. 네. 뒤집지 않고 삼각형 하는 날이 있어요. 그 차이가 뭐냐면, 네, 우선은 삼각형 접어주시고, 네, 흰색을 많이 보이거나 아니면 흰색을 조금 보이거나 차이거든요. 뒤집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미니카의 특성에 따라 흰색이 좀 많이 보였으면 하는 미니카는 네, 지금 형식처럼 접고요. 네, 색깔이 좀 많이 보였으면 하는 미니카는 네, 반대로 접습니다. 네, 제가 뭐 막 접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삼각형, 반대로 삼각형. 자, 머리 쪽 완성이 됐어요. 뒤에 쪽도 쉬워요. 동일한 원리입니다. 삼각형 접고 반대로 삼각형을 접고 접었죠? 안쪽으로 삼각형을 접어요. 이번엔 안쪽이죠? 뒤집어서 네, 삼각형을 접습니다. 사각형을 접습니다. 네. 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를 톡 치면 양쪽이 올라오고 양쪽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만들어주면 네, 되고요. 여기까지 성공하셨나요? 이게 잘 안 보여요. 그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를 표시를 해주고요. 이렇게 가운데 표시가 났나요? 그 다음에 네, 삼각형을 잡을 건데, 자, 많은 방법이에요. 딱 이렇게 얘가 일직선이 되게끔 이렇게 접고 반대쪽, 네, 좀 더 접을게요. 3등분 해야 돼요. 3등분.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일직선보다 좀 위로 가게끔 네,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네, 좀 덜 접었다 싶으면 살짝 조정을 하셔도 돼요. 3등분이 정확히 됐는지를 판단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3등분이 정확히 됐는지 판단하는 거는 두 번째 장이 접혔을 때 얘가 딱 일직선을 맞으면 돼요. 아, 그러면 3등분이 됐다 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 펼쳐주시고 선이 보이죠? 선이 보이고 선이 보여요. 자, 한쪽만 접은 후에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자, 반대쪽에 이 선과 평행하게 접습니다. 이렇게. 네. 이쪽도 반대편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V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 보이시나요? 쉬워요. 이거는 쉬워요. 밑에 색이랑 겹쳐서 잘 안 보이는데 아예 다른 판에서 할 걸 그랬네요. 네, 이렇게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이쪽 옆모습. 네, 이런 모습이 완성이 됐을 겁니다. 뒤집어서 마무리 지을게요. 네, 이렇게 접어주시고 뒤집어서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위쪽을 올라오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결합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잘 보세요. 여기 이 부분 있죠? 예, 이 부분 아래에다 이렇게 넣을 거예요. 위에다 넣으시면 안 돼요. 아래에다 들어가야 돼요. 그 아래에다 집어넣기 위해서 아까 그걸 한 거거든요. 그 색종이 한쪽을 안쪽으로 집어넣은 거거든요. 아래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주세요. 잘 안 들어가지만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집어넣었어요. 자, 끝까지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뒤쪽을 마무리. 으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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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짜. 짠.
미니카 헐크가 완성이 됐습니다. 보라색 미니카 헐크, 예, 군색 미니카 헐크. 네, 어떠신가요? 괜찮은가요? 네, 다음 미니카는 빨간색과 파란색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검은색과 검은색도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빨간색, 파란색은 만들었고요. 검은색, 검은색으로 접을 예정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